자, 다음 우리 박선우 배우님한테 들어온 질문이에요. 초반 희생하시는데 일찍 죽는 거에 대한 불만은 없으신가요? 아, 이런 질문 좋습니다. 예.
굉장히 편합니다.
아니, 뭐 하고 계세요? 그 일 막 끝나시고.
뭐 배고프면 라면도 먹고요. <laughs> 그러다가 또 다시 커튼콜하러 무게 잡고 나옵니다. 아, 공연 이번에 너무 편하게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서로 일찍 죽여달라고 뒤에서 이런 얘기들이 오간 건 사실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그 궁금한 점을 저희가 살짝 받아봤고요. 어, 그, 아까 일 막에 이어서 이 막 또한 여러분들께 저희가 준비한 소정의 상품들이 있습니다.
아니, 그래도 아까도 그런데 이특 씨 질문 하나씩 해야죠, 그래도.
저요?
네. 배승규 씨가 좀 도와주세요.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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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이거 제가 질문을 할게요. 예. 이특 오빠, 지금 보고 싶은 사람은 누구? 일 번 여자 아이돌, 이 번 희철, 삼 번 이엘에프, 엘프. 토모코 씨가, 예, 일 번에 계시는 토모코 씨가.
지금 보고 싶은 사람. 네? 아, 일, 이, 삼 분 중에 하나 골라야 되는 거예요? 일 번. 감사합니다. <laughs> 왜요? 뭐예요?
아, 저 질문 하나 더 할게요. 자, 박정수 일병님, 뮤지컬 섭외를 계속 거절하시다가 수락하셨다고 들었는데, 어, 수락하게 된 결정적 계기가 있었나요? 뮤배 정수 배우 덕분에 매일 국극으로 출근하는 아름씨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자, 결정적인 계기는?
훈련이 힘들었습니다. 훈련이 뮤지컬 오케이를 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요인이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자, 일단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선물을 드리는 그 선물 추첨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선물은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깜짝 놀랄 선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군인들의 마른 목을 적셔주는, 일반인들은 절대로 구할 수 없는 군용 수통 당첨자를 저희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배승기 일병, 자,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아우, 정말 시원해요. 물을 담아서 먹으면.
예, 시원할 거예요. 일 층 에이열 이십사 번. 이십사 번, 예. 손을 번쩍 들고, 예, 엉덩이로 자기를 쓰시고, 예, 등장합니다. 예, 대기, 대기실에서 매표소에서 찾아가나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매표소에서 찾아가면 되죠?
자, 여기 보시면은 저희의 그 친필 사인이 되어 있는 갖고 싶어요? 네! 다음 선물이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 선물도 여러분들 아주 깜짝 놀라실 겁니다. 어, 군인들의 사시사철을 함께하는, 어, 왜 이렇게 웃으시죠? 군용 러닝 셔츠, 일명 군인 난닝구를 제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현 일병 부탁드립니다.
이게 이거
아우, 여기서 뽑으시면 됩니다.
어디서 뽑으면 돼요?
정말 그 저희 간부님께서 직접 피엑스에서 구매하신 연세가 된 그런 물품이에요.
네. 네. 일 층 C열 백십구 번.
일 층 C요? 백십구 번! 별로 좋아하시진 않으십니다.
계신가요?
안 계세요?
있으면 자기 이름 크게 얘기해주세요. 아, 진짜 안 계시나 보다.
아, 계세요. 저기 계세요. 저기 계세요. 어, 축하드립니다. 어, 여성분이 이제 올 여름에는 군인, 군인 런닝 셔츠를 입고, 예, 아침부터 구보를 뛰시기 바라겠습니다.
조금만! 아! 알겠습니다. 예, 사인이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이거는 제가 드리겠습니다.
매표소 이제 찾아가시고요. 자, 다음은, 이거 제가 매표소는 아닙니다, 이거 씨. 군인들의 상징물이죠. 여자친구만 받을 수 있다는 그 특권입니다. 바로 군번줄인데요. 이 군번줄에는 그 배역에 그 김준중이 있죠. 이름이 새겨져 있고요. 지현우 씨의 친필 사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안타까운 점은 뭐냐면 막 만지면 지워져요. 그래서 군번줄 이렇게만 잡아서 집에 걸어놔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아, 우리 지현우 일병님, 예, 이거를 좀 뽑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일 층 D열 삼 번.
일 층 D열 삼 번! 와우! 아, 안 기쁘세요? 원하시는 분이 있다면 교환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 선물입니다. 군대 하면 이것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무엇인지 궁금하세요? 군대 다녀오셨어요? 일명 깔깔이라고 불리우는 방한 내피. 하지만 굉장히 얇습니다. 왜냐? 싼 거기 때문입니다. <laughs> 자, 이거는 어, 우리 혹시 추첨 안 하신 분 계십니까? 우리 윤학 우리 윤학 씨께서 제가 하겠습니다. 아, 제 이름 써있는데 제가 하면 좀 그래 보여서.
어, 이분이십니다. 자, 일 층! 깔깔이는 별로 기대는 안 되죠? 근데 이거 여러분들 보시는 순간 마음이 확 달라지실 수 있어요. 이거 보시면 그냥 깔깔이가 아니. 자, 좀 들어주세요. 예. 아, 왜요? 삼배저고리 같죠? 친필 사인이 되어 있는 일명 사인 깔깔이입니다. 오빠들의 사인을 입고 따뜻하게 주무실 수 있는 주인공은 일 층 C열의 칠십구 번! 좋으세요? 좋은 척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당첨되신 분들 모두 모두 축하드리면서 오래오래 간직하시는 저희 뮤지컬 프라미스 배우들의 승승장구를 함께 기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네! 저희 뮤지컬이 다음 주 그리고 대구 공연 또 계속 오래 롱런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 인사드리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 이- 낮에는 포토타임이 있었는데 저녁에는 포토타임이 지금 이 순간밖에 없으니까 지금 찍어주시 준비 되셨습니까? 네. 차렷! 노래! 충성! 네, 다섯 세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皆さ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谢谢大家，ขอบคุณครับ。